일라오이 일라오이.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챔피언은 일라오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라오이인데 일라오이를 그냥 어떻게 할 것이냐, 개떡처럼 할 겁니다. 개떡같이 한다라고 하면은 못 알아들으실 분들도 계실 텐데 이게 대충 어떤 말이냐면은 뒤지면서 하면 돼요. 지금 일라오이가 은근히 또 승률 괜찮거든요. 지금 이 티어의 승률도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예전보다 점점 조금 조금씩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정복자를 들고 해볼게요. 자, 가보도록 하자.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해보자. 티모야? 티모가 힘들 것 같아. 좆됐다. 음, 존나 힘들다 나와있네. 미드 가고 싶다, 씨. 하지만 참아. 난 티모를 이길 수 있을 거야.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에이. 이거 그냥 찍고 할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 와도 내가 호응 못하는데. 아, 죽었나? 어? 오케이. 좋아. 이거 다 먹어, 다 먹어. 경험치 먹어. 고마워. 야. 집중해서 해요. 티모한테 한번 말리기 시작하면은 망합니다. 맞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밀 시간도 없게 계속 밀자. 오케이. <laughs> 죽으렴. 집가, 집가. 뭐야. 티모한테 죽었네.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상대는 날 이제 편안하게 이길 수 없어. 성장을 너무 잘했기 때문에. 아! 대포 못 먹은 건 좀 큰데. 저거 왜 안 지우냐? 오케이! 어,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왜 안 지우냐, 얘? 모르나봐. 저야 뭐 엄청 이득이죠. 저것 때문에 킬각이 나왔어. 형, 더블. 집 가서 삼식의 망치. 핑아 왜 안 사냐고? 안 사! <laughs> 갱이 오면은 이득이야. 갱을 기다려, 나는. 갱 와줘. 갱 따위에 신경 쓰지 않아, 나는. 어? 아, 이게 안 맞네? 뿅. 뿅. 맞았네?
잡았죠? <laughs> 이거지, 어? 촉수의 괴물. 카운터도 날 이길 수 없어, 지금은. 양상, 촉수 위치만 잘 기억해두면 돼요. 어? 못됐다. 아, 진짜 아깝다. 뭐야, 저 새끼, 씨. 템바! 대단한데? 텔론보다 더 텔론스럽대. 야, 저건 나도 못하는 건데. 왜 저렇게 가는 거야? <laughs> 이끌었으면 그러니까 이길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너무 내가 성급하게 썼어. 자, 일단은 칠육의 양날도끼 나왔고요. 다음 템으로 중모랑 이제 닌탑 같은 거 올려주면 됩니다. 스테락도 올려줘야 돼. 맞다. 스테락을 먼저 올려줘야 돼. 중모보다. 까비. 일단 라인을 밀어야 돼. 어? 오케이. 참고로 실명은 더블유로 안 막히나 보네. 참고가 아니지 그러면. 막혀요? 어, 확인. 오지마. 띠용 띠용 피우 감사. 띠용 감사. 띠용 <laughs> 피우 감사. 음, 이게 정복자의 그거지. 오케이. 이거 밀어줘, 밀어줘. 자, 다음 템으로는 음, 그러면 이거 하나 가야지. 지금 바로 그거 못 만들면 이렇게 가주는 게 좋아. 좋았어요. 아야. 아야. 이것도 내가 밟아줄게. 아이, 너무 아프다. 자, 어? 각이고. 하. 도망가! 빨리 티모! 안 도망가면 피가 없어진다고, 이 녀석. <laughs> 티모 안녕! 도망가! 그래! 죽어! <laughs> 궁풀이지요? 음, 이게 궁을 맞추고 나면 촉수의 속도가 두 배 정도 빨라지기 때문에 확정kill 내기가 쉽습니다. 일라오이 요즘 연습하길 잘했어. 개꿀잼이야. 알랄랄랄랄. 아, 아. 이곳은 나의 공간. 나의 공간. <laughs> 빌런 중에 있었어. 이름이 모아나! 모아나의 개딱지 있거든? 개딱지 빌런? 그 새끼 닮았어. 약간 느낌이. 나는 멋져. 그런 노래가 있었어요. 아무튼. 야, 이씨.
오, 좆됐다. 잘 버텼는데 레이드 당했지만 레이드 당한 것도 이득이에요. 어찌됐건 간에. 이제 봇을 갈까? top이 아니라 미드에 진을 쳐놓는 방법도 있긴 해요. 지금 상대 조합이 좀 조합이다 보니까 애매해요 살짝. leveling이라도 더 해놓고 템을 좀 뽑고 최소 중모랑 스테락은 뽑아놓고 한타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제가 라인전만 배워가지고 못 배웠어요 아직 제대로 일라오이를. 퐁! 어찌됐건 간에 포탑을 밀면은 좋다. 그거는 팩트이다.
열파참.
아야. 오케이, 잡았죠? 와! 아, 좋았고. 분신이 아니라 다른 거 먼저 노리는 거. 못, 넘어가네? 못 넘어가는 줄. 어? 미안하네. 내가 먹어버렸네. 이게 챔피언이냐고? 근데 상대가 좀 안일하게 들어온 것도 있어요? 너 되게 잘 컸는데 지금. 나 괴물이야 지금. 진짜 괴물이야. 아, 제가 말하는 그 괴물은 비유적인 괴물이 아니라 얘 진짜 괴물임. 문어 괴물이잖아. 어, <laughs> 어 일로와. 자, 사실 안 오는 게 낫긴 해 지금은. 지금 오면 내가 져. 그래, 마이. 마이 여기 없어 내가 봤을 때. 있네. 뭔가 끌었어. 라인 클리어. 네. 아, 이렇게 나한테 지랄이야 쟤는. 어. 와! 이게 챔피언이냐! <laughs> 나는 죽지 않아. <laughs> 어, 이 센치나님이 살려주긴 했는데 버틴 게 더 웃겨. 아이 씨발 어떻게 버텼니 이거. 솔직히 스테락 발동 안 된 게 더 웃겨. 스테락 발동 안 된 거야 이거. 평 더블유 더블유. 촉수만 있다면 나는 괜찮아. 어, 일로와.
우주령 내 안에 살아있어.
아이 뭐야. 와, 딜 뭐야 저 새끼. 존나 잘 컸네. 조금 이제 진짜 마이 빼고는 다 이기거든. 마이 저쪽 저금 있는데? 오, 바론. 뭐야. 오케이. 뭐야 저거. 힝? 죽었다. 마이 온다, 마이 온다. 튀어 튀어 튀어. 아! 도망가. 근데 하나 싫은 거는 여기서 초시가 하면 애들 좋아 뒤지겠다 그냥. 좋아 뒤지렴.
열레.
아!
<laughs> 죽어! 이 세상에서 사라져. 뿅. 죽어! 이? 아! <laughs> 좋았어. 어, 깔끔하다. 오랜만에 딱 일라오이스럽게 이겼구만. 음. 배드 엔딩이라니. 이기는 자가 정의야. 나 빌런 아니야. 정의야, 정의. 내가 곧 정의다. 딜량 삼만 천 지렸고, 받은 피해량 뭐 삼만 오천 지렸고, 회복량 볼까요? 만 오천 지렸고, 감소량 이만 구천 지렸고, 정복자 지렸고. 와, 근데 최후의 저항이 미쳤네요. 오늘의 일라오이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 찾아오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